여러분들은 집을 살 때 좀 가장 신경 쓰고 생각하는 것, 예, 그런 게 있을까요? 자, 실거주라면 뭐 살기 좋은가, 뭐 출퇴근 시간은 어떤가, 뭐 애들 키우기 좋나, 전세나 월세를 준다면 뭐 전월세를 찾는 사람들이 많나, 주변에 일자리가 많아서 인기가 많은 지역인가, 뭐 투자용으로 생각을 한다면 집값이 오를 만한 호재가 있을까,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생각을 못하는 거. 그게 뭐냐면 부동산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집을 살 때는 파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한다. 몇 년 후에 이 집을 팔 때 그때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집을 많이 팔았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예를 들어보면은, 기존에 이제 집을 팔아서 이제 상급지를 이동을 하려고 하고 있었죠. 근데 집 하나가 너무 안 팔리는 집이 있었어요. 이게 팔려야 이 돈이 마련이 되는데 너무 안 팔려서 고생을 좀 했습니다. 고생을 좀 하고 나서 이 명언이 갑자기 <laughs> 생각이 났어요. 집을 살 때는 팔 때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제가 좀 힘들게 팔았던 집은 서울이고 동네도 좋고 인기도 많은 지역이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층 집이었어요. 층수가 저층이었어요. 같은 동에 중상층 물건들은 나오면 금방금방 팔렸어요. 가격이 높더라도 거래가 금방금방 돼요. 이게 바로 부동산의 환금성. 환금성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자, 이게 안 팔리니까 지금 다 알아보고 계약만 하면 되는 상급지의 집이 있는데 계약을 못 하는 거예요. 계약하려고 하는 도중에도 그 집은 집값이 계속 올라가고 돈이 안 도는 거예요. 다행히 최근에 부동산 시장이 좀 거래가 좀 많아져서 거래가 돼서 다행이었는데, 안 그랬으면 상급지로 이동을 못했을 거예요. 자, 저층, 일 층, 이 층 이게 상당히 애매해요. 물론 필요에 의해서 저층을 원하시는 분이 있지만 현저하게 그런 분들이 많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제가 이 집을 오 년 넘게 가지고 있었는데 집을 살 당시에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냥 이 동네는 좋으니까 이 아파트 단지도 인기가 많으니까 좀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빨리 사버리자, 이 생각만 했어요. 물론 사고 나서 가격도 오르고 중간에 전세도 올리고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팔려고 보니까 이 살려고 하는 사람이 저층이라서 고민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부동산 사장님께서. 자, 가격이 좀 낮아야 좀 설득할 수 있겠다. 내릴 의향이 있느냐 이런 말도 하시고. 근데 생각해보면 저도 살 때 저층이라 좀 저렴하게 샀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도 그 전 주인한테 이런 어떤 얘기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집을 살 때 꼭 생각해 보세요. 예, 투자를 목적으로 하신다면 좋은 동네, 좋은 동네니까 저층이든 뭐 나홀로 아파트든 산호차, 동네가 좋기 때문에 호재도 많고 역세권이고. 자, 근데 이렇게 좀 단순하게 생각하고 집을 사면은 조금 팔 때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팔 때 조금 더 저렴하게 내놓으면 팔리긴 하는데 그래도 시세랑 좀 비슷하게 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사람이니까 있겠죠. 그래서 좋은 동네여도 인기가 많은 거를 사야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인기가 많은 건 사고 싶죠. 사고 싶은데 돈이 더 없잖아. 돈이 더 들지 않느냐. 이런 질문이 나오실 거예요. 자, 근데 그 돈 차이가 어느 정도냐의 차이인데, 돈이 들더라도 내가 융통할 수 있고 좀 버틸 수 있다면 좋은 걸 사는 게 맞다고 봅니다. 내가 굴릴 수 있는 예산 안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좋은 걸 사라. 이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직접 거래하면서 그런 상황을 예를 들면, 어, 돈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은 그 지역에서 더 인기가 많고 좀 좋은 아파트를 살 수 있었어요. 근데 못 샀죠. 돈이 한 사억 정도가 더 들더라고요. 예, 조금이 아니죠. 근데 만약에 사억이란 돈을 내가 만들어서 어떻게든 융통할 수 있었다면 지금 보면은 그 집은 가격이 오억 이상이 올랐어요. 자, 제가 산 집은 뭐 이억, 삼억 올랐어요. 시간이 지나면 이런 차이가 좀 나타나더라고요. 물론 저희 집도 올라서 뭐 나쁜 건 아닌데, 아, 내가 만약에 조금만 더 돈을 만들 수 있었으면 이렇게 차이가 좀 나는구나. 내가 굴릴 수 있는 예산에서 가장 비싸고 좋은 걸 사야 하는 게 이 부동산뿐만 아니라 좋은 목에서 장사하는, 월세가 비싸더라도 좋은 목에서 해야 된다. 뭐 이런 거랑 좀 비슷한 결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이 모자란 돈이 좀 큰 돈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그 안에서, 그 예산 안에서 많이 고민을 했죠. 한번 그런 경험이 있었기에 예산 안에서 그나마 좀 인기가 많고 나중에 팔 때도 잘 팔릴 것 같은 이런 것들을 살려고 많이 고민을 하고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 예산 안에서 내가 원하는 조건에서 최고의 컨디션으로 집을 사는 방법이 있어요. 발품을 엄청 팔아야 돼요. 임장을 엄청 많이 다녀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같은 아파트인데 저층인데 저보다 비싸게 주고 사신 분도 있어요. 물건이 없었을 수도 있고 여러 다른 조건이 있었겠지만, 자, 그분도 많이 알아봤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저보다는 많이 안 알아봤을 거라는 걸 확신을 합니다. 저는 몇 달 전부터 주변 부동산도 엄청 다녔고 오랜 기간 동안 임장을 자주 다녀서 좋은 조건으로 매수를 할 수 있었어요. 그 급매라는 것도 어느 정도 가격대도 알고 층수에 따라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되는지, 물론 다 최선의 조건으로 집을 살 수는 없겠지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지 나중에 후회할 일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단순하게 비교하면 오천만 원이 저렴한 저층이냐, 오천만 원이 비싼 중간층이냐. 그러면 중간층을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난 여기서 평생 살 거야. 뛰어다니는 애들이 있어서 일 층을 살 거야. 이런 특정한 이유가 아니라면 이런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을 이제 첫 집이나 조금 투자를 처음으로 좀 해보신다면 이런 생각, 집을 살 때는 파는 것까지 생각을 해라. 이 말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동산을 잘 알고 싶은 남자 김동산이었습니다. 자, 즐거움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